안녕하세요. 베스트룸 TV입니다. 오늘은 경산시 자인면에 위치하는 초품아 30평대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며 2015년 8월에 사용 승인받은 주택으로 전용 26평, 공용 부분은 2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그리고 앞베란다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인초등학교까지는 100m로 도보로 1분 거리에 있고요. 중고등학교까지는 500m, 도보로 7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앞에 보이는 초등학교가 경산시 자인면에 위치하는 자인초등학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 매물 인근에 있는 초등학교로 도보 100m 거리라서 초품아라는 표현이 전혀 어색하지 않을 듯 합니다. 여기 학교 내에 유치원도 있어가지고 아이 키우는 집이라면 정말 장점이 많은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일 듯 합니다. 주택의 내부 영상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의 모습입니다. 신발장은 여기 큰 장으로 여기 3칸 설치되어 있고 옆으로는 여기 일괄 소등 버튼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서면 바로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 LDK 구조로 되어 있어 가지고 아파트 평수 30평대 크기의 정말 넓고 시원스러운 거실의 모습입니다. 거기다 여기 층고도 상당히 높아 가지고 개방감도 정말 좋은 모습이고요. 위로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창은 통창으로 앞이 전혀 막혀 있지 않아 가지고 특히 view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트 월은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요. 옆으로는 앞베란다가 있는데 위로 전동 빨래 건조기 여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베란다에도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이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위로 예쁜 펜던트 조명이 설치되어 있는 여기는 식탁 자리로 보시면 될 듯한데 4인용 식탁 정도는 여유 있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김치 냉장고 수납칸이 여기 따로 잘 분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식탁은 D자형 식탁으로 상부장, 하부장 여유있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3구 가스 쿡탑 위로 후드 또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사이즈도 보시다시피 넉넉한 편이고요.
밥솥 칸, 전자레인지 칸 또한 잘 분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옆으로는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 있는데 애벌 빨래할 수 있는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 가지고 실용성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여기가 안방입니다. 상당히 넓은 사이즈의 방으로 이 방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은 전부 여기 고급스러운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불장도 있고 옷장 등으로 수납 걱정은 전혀 없을 듯 합니다. 파우더룸도 여기 따로 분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옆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샤워기 등 잘 설치되어 있는 깔끔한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 역시 사이즈는 넉넉한 편으로 앞이 전혀 막혀있지 않아서 이 방 또한 view가 상당히 좋고 창도 넓게 나 있어 가지고 개방감 좋은 모습입니다. 이 방의 천장은 우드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요. 층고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제가 볼 땐 아이 방으로 쓰시면 아이가 정말 좋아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세 번째 방입니다. 작은 방으로 보시면 될 듯 한데 아이가 둘 이상 있으시면 아이 방으로 쓰시거나 드레스룸 혹은 서재 등으로 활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공용 화장실입니다. 널찍한 화장실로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어 가지고 건식 습식 모두 가능할 듯 하고요. 해바라기 수전, 일반 수전 잘 설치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고 세련된 화장실입니다. 지금까지 경산시 자인면에 위치하는 30평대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기 주인분 희망하시는 매매 가격은 1억 4,800만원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저는 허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